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사용하는 이유, 뭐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 여러 장치와 간편한 연결. 두 번째는 마이크. 게이밍 헤드셋을 선택하는 가장 실용적인 이유죠. 이 두 가지가 중요하지 않다면 그저 고급 헤드폰을 구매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데 일반적으로 게이머들에게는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하죠. 어, 그리고 그럴 때 이런 제품을 보는 겁니다. 로지텍 G G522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따끈한 신제품이고요. 아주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지난 에이 피프티 엑스 이후 정말 오랜만에 접하는 로지텍 헤드셋이에요. 이전 모델이라는 게 없습니다. 완전한 신상이죠. 사십 밀리미터 바이오 셀룰로스 PRO-G 드라이버 탑재, 탈착식 마이크, 이 점 사 기가헤르츠 LightSpeed, 블루투스 오 점 삼 무선 연결, 유에스비 충전 및 유선 연결을 대응합니다. 스마트폰과 유선 연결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윈도우, 맥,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연결을 대응하고요. 닌텐도 스위치 연결도 가능한 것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이 로지텍의 소프트웨어 G허브는 콘솔들을 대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콘솔 내에 이제 앱스토어 있잖아요. 거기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 디티에스나 돌비 애트모스는 있는데 G허브는 없죠. 피씨 연결에 중점을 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블루투스 연결 시 로지텍 G허브 앱을 활용해서 마이크와 오디오 이큐를 전부 제어할 수는 있어요. 블루투스 연결 시에만. 채팅 믹싱 기능은 없습니다. 아니, 실용적이라면서 뭐 그런 기능은 지원하지 않느냐. 그런 기능을 지원하면 제품 가격이 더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대신 G 오이이는 이전까지의 헤드셋과 크게 결을 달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드라이버입니다. 정확히 드라이버 배치 설계가 달라진 거죠. 일반적인 게이밍 헤드셋들은 이어컵 내에 이 드라이버 유닛을 나사 혹은 접착제로 고정시켜 왔습니다. 로지텍은 G 오이이에 별도 챔버를 구성하고 그 안에 드라이버를 삽입했어요. 독립형 동기화 음향 모듈. 이해하기 쉽게 설계 밀도를 높인 겁니다. 그러면 이런 기술로 얻는 이점은 뭘까요? 오디오 모듈 크기가 크게 감소됐습니다. 타이트한 드라이버 설계. 로지텍 측 공식 입장으로는 내부 공진 및 반사 최소화, 좌우 드라이버 소리 왜곡을 최소화하고 보다 정밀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너지 효율도 올라가면서 배터리 소모량도 크게 줄일 수 있었고요. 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제가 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화면 동기화 기능을 대응하는 알지비 엘이디를 포함하고 있음에도 무게가 약 이백구십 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 배터리 수명은 엘이디 끄고 최대 칠십 시간, 기본값으로 약 서른 시간입니다. 제가 직접 측정했을 때도 어, 큰 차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무선 헤드셋 중 아주 긴 배터리 수명을 지닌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알지비 엘이디가 적용된 무선 게이밍 헤드셋 중에서는 제법 긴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소리 품질은 후술하겠지만 단단히 잡힌 베이스를 기반으로 이큐 조정을 통해서 꽉 찬 소리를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 마이크 품질도 정말 좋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오월부터 사용했어요. 네, 이게 출시가 국내에 한 유월 중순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품 가격이 해외 기준 백오십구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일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국내 정식 출시가는 약 이십만 원. 아직도 출시하지 않았어요. 지금 유월 육일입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좀 빨리 제품을 써봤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로지텍이 이전에 출시했던 G 칠삼삼, G 오삼오를 많이 닮았습니다. 컬러 감각이나 헤드밴드 디자인을 보면 말이죠. 하지만 다릅니다. 에, 그보다 과하지 않고 정돈된 외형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기술이 접목됐기 때문에 느낌은 비슷하더라도 전혀 다른 오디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량화 고려, 외부 프레임은 다 플라스틱 소재로 마감됐습니다. 하우징면에는 알지비 엘이디가 탑재됐죠. 여덟 개입니다. 엘이디 존이. 엘이디 존의 크기도 커졌지만 위치도 바뀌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제품들은 알지비 엘이디가 좀 전면에 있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다 측면으로 옮겨졌죠. 왜 옮겨졌을까요? 전면에 있던 게 모니터 스크린에 빛이 반사됨으로써 사용자의 시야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은, 어, 글로시 패널이 적용된 오엘이디 모니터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로지텍이 좀 그런 부분들을, 어, 고려한 것은 아닌가. 어쨌든 엘이디 존이 더 늘어나고 커졌다는 거, 낭만주의죠. 어, 기존 LightSync 알지비 대응으로 다른 로지텍 제품들과 조명 동기화 가능하고요. 그리고 관련 기능들은 전부 로지텍 G 허브를 통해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제품 제어부는 좌측 이어컵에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헤드밴드입니다. 이전과 비슷한 서스펜션 헤드밴드로 설계됐는데요. 일반 헤드셋처럼 위아래로 길이를 조정하는 게 아니라 밴드 자체를 떼었다 붙였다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신축성 있는 밴드 표면에는 굴곡을 줘서 착용 시 머리에서 미끄러짐을 완화했죠. 헤드밴드 장력은 강하지 않고 유연한 편이에요. 제 경우에는 약 오십육, 오십칠 센티미터 크기의 모자를 착용하는데 한 단계 더 작게 조절해서 써도 문제 없었습니다. 저보다 두상이 더 작은 뭐 사용자분들이라면 어, 부럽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제법 좀 넉넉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쿠션은 메모리폼 겉으로 통기성 좋은 면으로 감쌌습니다. 이어패드 자체가 큰 편이라서 저처럼 귀가 큰 사용자들도 부담 없이 쓰기 좋습니다. 어, 귀가 눌려서 막 아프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착용감이 편하다는 거죠. 가벼워요. 마이크 포함해서 약 이백구십 그램입니다. 그렇잖아요. 예, 불편하겠냐고 이게. 이 편안한 착용감이 G 오이이가 갖는 커다란 특징 중 하나예요. 장시간 게임에도 부담 없죠. 어, 제가 편집할 때 더 많이 쓰는 것 같아, 이제 게임할 때보다 이런 헤드셋을. 막 통화하면서, 전화 통화하면서 하느라. 그 다음 포인트가 이 마이크예요. 탈착식 마이크. 흔히 볼 수 있는 헤드셋 마이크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지난번 제가 보여드렸던 아스트로, 로지텍 아스트로 에이 피프티 엑스 그 급이에요. 동일한 스펙은 아니고요. 조금 더 낮은 등급의 제품인데, 아, 에이 피프티 엑스는 솔직히 좀 넘사벽이야, 그거는. 그러니까 그보다 아주 살짝 낮은 사양이에요. 그러니까 저처럼 좀 진정성 있는 목소리를 담아내기에는 충분한 마이크라고 볼 수 있죠.
사용자가 원하는 음색을 손쉽게 만들 수 있죠. 소음 제거부터 압축까지 제법 다양한 항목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일반 게이밍 헤드셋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옵션들은 아니죠. 그러니까 지난번부터 제가 좀 느낀 건데, 뭐 오래전 제품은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고, 아 로지텍을 제가 에이 피프티 엑스부터 다시 다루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어쨌든 이 두 번의 경험이 모두 만족스러웠고 확실히 좀 아, 블루 보이스가 열일하고 있다. 마이크 테스트, 로지텍 G G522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자, 이 정도가 나와요. 옵션은 기본이에요. 다른 걸 건들지 않고 그냥 순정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어요. 어떠세요? 고가의 헤드셋 마이크 품질이 그렇게 마냥 좋다고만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되게 아쉽죠. 오히려 십만 원 중후반, 이십만 원대 제품들이 마이크가 더 좋아. 그러니까 저도 그게 아이러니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에이 피프티 엑스는 어, 어떤 제 기준을 깨버리고 그 가격대에서도 굉장히 좋은 마이크 품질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어, 그보다 조금 낮은 등급의 마이크가 적용이 된 거죠. 거의 준하는 어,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이 들으셨을 땐 내가 봤을 때 크게 차이를 못 느끼실 수 있어요. 어, 얘가 주파수 대역이 조금 더 좁아요. 어. 좋죠. 좋다니까요. 어. 아, 제가 괜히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야. 뭐 다른 게이머들과의 뭐 소통을 많이 한다거나 스트리머분들이 임시적으로 쓰기에도 적합한 품질입니다. 이거는 까면 안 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이오 셀룰로스 소재가 사용된 완전히 새로운 PRO-G 드라이버를 탑재했습니다. 그래핀 드라이버가 극도로 정밀한 해상력, 뭐 빠른 응답성 등을 특징으로 한다면 바이오 셀룰로스 드라이버는 자연스럽고 깔끔한 소리 재현 등을 특징으로 합니다. 지 오이이의 음색은 음, 상당히 편안하고 따뜻합니다. 날카롭고 뭐 쨍한 해상력이라는 표현보다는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감이 있어요. 간만에 치찰음으로 귀가 아프지 않은 게이밍 헤드셋이어서 기분 좋았습니다. 자연스럽게 강조된 저음 그리고 중고음은 곱게 뻗어나갑니다. 곱게 곧게. 영화 감상에도 뭐 상당히 이점이 많은 제품이라고 보고 있고요. 겉보기와는 달리 꽤 클래식한 면도 있어요. 그러니까 클래식 음악 청취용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꽤 오래전 제가 선호했던 게이밍 헤드셋들이 생각났다는 의미에서 클래식하다는 표현을 쓴 겁니다. 적당한 크기의 사운드 스테이지를 갖고 있고 레이어 간 음분리도 상당히 깔끔한 편이에요. 덕분에 풍성한 느낌을 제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 마우스도 그렇고 제게는 좀 복고적이면서도 신선한 느낌을 또 많이 주고 있어요. 이 최근 로지텍 제품들이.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달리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 지난번에 그 지 삼공구 마우스 있잖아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어, 지 오이이는 필수적으로 이퀄라이저 세팅을 해줘야 돼요. 이큐 세팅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저음이 강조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음부 명료도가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큐 제어를 통해 저음역대를 적절히 낮추고 나머지 부분을 조율함으로써 제가 원하는 음색을 맞출 수 있었죠. 제 귀에는 그랬다는 겁니다. 뭐 쓰리디 공간 음향 기술은 이전처럼 디티에스 헤드폰 X를 기본적으로 포함하고 있는데요. 디티에스 외에도 쓰리디 오디오, 윈도우 소닉, 돌비 애트모스 등의 기술을 모두 호환합니다. 요즘 뭐 대부분 그렇죠. 이런 게이밍 헤드셋들을 테스트할 때 돌비 애트모스 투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돌비 애트모스 쪽이 더 다루기 편해서 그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참고로 돌비 애트모스는 별도 구매입니다. 어. 어쨌든 쓰리디 오디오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운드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느낌을 제공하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근까지 다룬 헤드셋 중에서도 이 편차가 좀 가장 큰 편입니다. 제가 최근까지 다뤘던 제품들 중에서. 옛날 게이밍 헤드셋들과는 달리 좀 평탄한 소리를 많이 들려주죠, 최근 제품들은. 그래서 돌비 애트모스를 사용할 때 게임 프리셋보다 영화 프리셋에 맞춰서 사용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소 심심한 느낌을 줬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는 오히려 게임 프리셋에 맞추거나 커스텀 프리셋으로 이 중고음 명료도를 높여주는 게 훨씬 좋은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내가 만지는 족족 좀 잘 흡수하는, 재밌어요. 하지만 이러한 점은 소프트웨어가 필수라는 거죠. 그래서 남았던 좀 개인적인 아쉬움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G허브는 게임 콘솔들을 대응하지 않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어, G 오이이를 콘솔과 연결했을 때 이 즉각적인 이큐 조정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콘솔 연결을 포인트로 잡고 설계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는 거죠. 또 게이밍 헤드셋 하면은 항상 사운드 플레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저는 이 사플에 대해서 그렇게 막 중점적으로 보는 편이 아니에요. 이게 일반적으로 마케팅적인 표현들이 너무 많아요. 사운드 플레이에 좋다는 게 안 들렸던 게 들린다, 이 개념이 아니거든요. 보통 특정 주파수 대역을 증폭시키고 저음을 극단적으로 줄여서 만들어내는 값이기 때문에 소리 왜곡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거 귀가 상당히 피곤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제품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결국 왕왕거림, 그것 때문에 디테일이 뭉개지는 건데, 그런 것들은 기본 서브 우퍼만 줄여도, 저음역대만 줄여도 크게 해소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소리는 G 오이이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저는 <laughs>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뭐 잘 들리는데요 뭐. 사운드 스테이지도 그렇고 오히려 패시브 능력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제 말에 뭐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어, 그럴 때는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헤드셋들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그 제조사별로 제공되는 프리셋 값들 있죠. 그러니까 에프피에스나 사운드 플레이 관련된 그거 한번 이큐 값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 그렇게 해야 돼요. 어.
로지텍의 새로운 기술이 적용된 무선 게이밍 헤드셋 G 오이이였습니다. 아, 저는 이게 한편으로는 어, 로지텍이 게이밍 헤드셋 시장에 좀 던지는 뭐 과감한 도전장이라고도 보고 있어요. 누군가는 또 에이, 이게 뭐 그 정도까지 제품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경량화에 초점을 두면서 알지비 엘이디까지 껴넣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그냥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다. 과시성도 있다고 봐요, 저는. 이백 그램대 유지하려면 잡다한 거 다 빼야 됩니다. 넣는다 해도 보통 배터리 수명이 극단적으로 짧죠. 하지만 G 오이이는 이제 그러한 요소들을 크게 희생시키지 않고 적용을 했습니다. 편안한 착용감, 사용자 설정으로 완성되는 재미있고 직관적인 소리, 훌륭한 마이크 품질은 사용자 만족도를 높이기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품의 최대 퍼포먼스를 느끼기 위해서는, 경험하기 위해서는 사용자 이큐 설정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는 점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어, 누군가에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로지텍 마니아 분들이라면 당연히 눈여겨봐야 할 제품이라고 보고요. 뭐 오랜 시간 사용할 만한 어, 좋은 품질의 좀 게이밍 헤드셋을 찾는다면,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찾는다면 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게이밍 헤드셋이나 마우스 영상에서 끝맺음을 할 때 분명히 이게 오프라인 매장에 전시될 거거든요. 제가 뭐 가는 곳마다 로지텍 제품들이 이렇게 전시돼 있었는데, 이거는 당장 뭐 무게나 착용감은 경험할 수 있어도 이 음질적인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이큐를 만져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한 가지 좀 생각해 보니까 블루투스 연결로 해요. 앱 설치하시고 가서 연결해 보는 거죠. 그리고 이큐 한번 세팅해 보고 어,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로지텍 G 오이이 무선 게이밍 헤드셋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흰색이랑 검정색 둘 다 좀 매력적이긴 한데, 제가 요즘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검정색보다 흰색이 더 저는 끌리더라고요. 요즘 제가 다 흰색 제품만 쓰거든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요즘 흰색이 예뻐 보이는지. 아, 제 마음이 하얘서 그런가 봐. 내 마음처럼. 어?